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요즘엔 저보다 와이프가 오딘을 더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세인트를 하면서 힐러의 필요성도 못 느끼고 사냥도 답답해서 그냥 던져두기만 했었는데 새크리파이스로 클체를 하고부터는 나름 신경을 쓰더라고요. 제 실친과 투력 차이가 천오백 정도로 조금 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서로 투력 경쟁을 하면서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이프 캐릭 spec up을 해주려고 이것저것 만지고 있었는데 새크리파이스의 금서 해방이 궁금해지더라고요. 금서를 해방하여 활성화시키면 일부 스킬 사용 시 에이치피를 소모하여 희생의 기운이 충전되고 희생의 기운 수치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각성 상태가 되면서 일정 시간 동안 스킬 데미지 증가, 에이치피 회복 버프를 얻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건 금서 해방을 켰을 때와 껐을 때 사냥 효율 차이라서 와이프 캐릭으로 필드와 던전에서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선 필드는 반란군들의 은신처에서 했는데요. 와이프가 컬렉템을 캐려고 자주 사냥 중인 필드 사냥터라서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같은 자리에서 체크를 했고요. 먼저 금서해방을 켜고 십 분씩 두 번 체크를 했습니다. 금서해방을 사용했을 때 평균 획득 골드는 구만 육천사백사십팔 골드, 평균 획득 경험치는 영 점 영일영팔 퍼센트였고요. 금서해방을 끄고 사냥을 돌렸을 때는 평균 획득 골드가 팔만 구천육백오십사 골드, 평균 획득 경험치가 영 점 영일영일 퍼센트였습니다. 백분율인 퍼센트로 비교를 해보면 금서해방을 사용했을 때가 골드는 칠 점 오팔 퍼센트, 경험치는 육 점 구삼 퍼센트를 더 얻었는데요. 십 퍼센트 정도 차이는 나지 않을까 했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해야 할지, 그래도 저 정도면 나름 차이가 있다고 봐야 할지 애매하긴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최하층 삼 번 방에서 확인을 했는데요. 와이프가 삼 번 방 이상에서는 종종 죽기도 하고 보통 비교를 할 때 보면 필드보다는 던전에서 효율 차이가 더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최하층에서 한 번 더 실험을 했습니다. 최하층의 경우에는 아무리 시골 서버라고 하더라도 사람이 없는 경우가 거의 없기도 하고 앞방 쪽은 항상 미어터지는 구간이라서 정확도는 떨어지더라도 그냥 대충 사냥을 돌렸는데요. 최하층에서 금서해방을 켰을 때는 평균 획득 골드는 십칠만 구천이백오 골드, 평균 획득 경험치는 영 점 영사삼영오 퍼센트였고요. 금서해방을 끄고 사냥을 돌렸을 때는 평균 획득 골드가 십육만 사천이백이십 골드, 평균 획득 경험치가 영 점 영삼구칠 퍼센트였습니다. 최하층도 마찬가지로 백분율로 따져보니까 골드 구 점 일이 퍼센트, 경험치 팔 점 사사 퍼센트 차이가 났는데요. 확실히 던전에서의 효율이 필드보다는 더 벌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간단하게만 알아본 거니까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동스펙 썬더브링어에서 버서커로 클체를 하면서 체크를 했을 때 필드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던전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났었다 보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증가 수치가 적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래도 칠에서 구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는 것 보면 그냥 무조건 금서해방을 키고 사냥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프 캐릭 아텔라의 푸른 수첩 제작에 성공을 했는데요. 아니 진짜 영상 녹화를 안 하면 왜 매번 성공하는 것 같을까요?
저번에 와이프 캐릭 전탈 재도전권도 그렇게 뜨더니 영상 녹화가 실제로 확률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트렌달이 한 번에 뜨면서 아틀라의 푸른 수첩까지 한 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냥 트렌달 제작 도전이 가능하기에 눌렀을 뿐이고 트렌달이 뜨고 나서도 푸른 수첩 제작 도전이 가능하기에 눌러본 것 뿐인데 이번이 첫 도전인지 아닌지는 헷갈리지만 최대로 잡아도 삼 타 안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영웅 패시브 제작 스킬은 저도 아직 없기 때문에 딱히 기대를 하거나 욕심을 부릴 생각은 없고요. 남아있는 희귀 패시브 제작 스킬은 그냥 간간히 한 번씩 도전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난 희귀 액티브 십오 트 넘겼던 것 같은데 왜 와이프 거 할 때만 잘 뜨는 것 같냐?